대부분 아내분의 손에 이끌려서 <laughs> 이렇게 거의 끌려서 들어오시죠. 원하는 날짜에 아름다운 미모를 위해서 그날 하루 투자 과감하게 하시고 그리고 나타나지 않으십니다. <laughs> 요거 빼는데 얼마요? 이거 없애려면 뭐 해야 되나? 뭐 이런 식의 아주 간단 명료하고 예, 해결책이 확실한 그런 치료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짜서 진행을 하게 돼요. 안녕하세요. 차이스토리 조원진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저희 차이스토리를 시청해주시는 구독자층에 오십 대 남성분이 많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병원에 주로 오시는 오십 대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혼자서 음, 알아서 자발적으로 오시는 분들은 사실은 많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아내분의 손에 이끌려서 <laughs> 이렇게 거의 끌려서 들어오시죠. 대부분 오십 대 남성분의 경우에는 되게 귀찮아하세요. 여러 번 와서 관리해야 되고 이거 치료했는데 재발되는 거면 끔찍히 싫어하시고 자주 오는 거 싫어하시고 돈 많이 드는 거 싫어하시고 <laughs> 그런데 이제 보기는 안 좋으니까 아내분이 이제 억지로 끌고 와서 치료를 받게 되는 거죠. 보통 오십 대 남성분이 가장 많이 이제 원하시는 치료는 대략 세 가지 정도로 꼽아볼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 얼굴에 생긴 광노화성 색소들이 일 번입니다. 골프라든가 뭐 다른 야외 스포츠 활동 꾸준하게 하시는 분들, 등산, 뭐 자전거 많죠. 꾸준하게 누적됐던 광노화성 병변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게 되면 오십 대쯤 되면 사실 보기가 많이 좋지가 않게 돼요. 두 번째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주름살 때문에 오시는 경우도 많아요. 예, 깊게 패인 주름살, 이거 어떻게 해결을 안 되겠냐라고 오시는 거죠. 대부분 특정 부위를 지정하면서 오세요. 여기 미간 여기, 아니면 이마 여기, 아니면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이것만 톡 집어서 해결하라고 <laughs> 오시는 경우도 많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미용에 대해서 좀 관심 있는 분들의 경우인데 얼굴 라인 처짐, 무너짐 이런 것들을 잡아달라고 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디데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자녀분의 결혼식 혹은 지인분의 결혼식 혹은 뭔가 보여줘야 되는 자리가 있는 그런 디데이가 있는 분들이 이제 이런 요청을 많이 하게 되시죠. 오십 대 남성분의 경우에는 이렇게 니즈가 확실합니다. <laughs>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짜서 진행을 하게 돼요. 색소 치료도 여러 번 와서는 안 되죠. one day 치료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laughs> 주름살도 여러 번 보톡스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리지만 그래도 one day로 <laughs> 근육 보톡스를 한 번에 오래 가고 세게 가는 걸로 원하시죠. 리프팅 관리 경우에는 시술 주기에 맞춰서 꾸준히 해주셔야 효과가 극대화된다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원하는 날짜에 아름다운 미모를 위해서 그날 하루 투자 과감하게 하시고 그리고 나타나지 않으십니다. <laughs> 요거 빼는데 얼마요? 이거 없애려면 뭐 해야 되나? 뭐 이런 식의 아주 간단 명료하고 예, 해결책이 확실한 그런 치료를 원하십니다. 상담도 제가 길어지면 또 좋아하지 않으세요. 아, 귀찮아하십니다.
오십 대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사실 관리가 잘 되는 경우에 정말 거의 십 년, 사십 대처럼 지낼 수 있는 나이죠. 어, 그리고 이 오십 대 때 관리를 해주시면 육십 대, 칠십 대가 오십, 육십 대처럼 굉장히 젊, 건강하고 관리된 남자로 아주 스마트해 보입니다. 그래서 오십 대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귀찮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뭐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백 세 시대잖아요. 계속 젊음을 잘 유지를 하셔가지고 젠틀한 로맨스 그레이로 늙어가는 것도 상당히 좋은 생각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오십 대 남성분들의 어떤 그 자주 오기 싫어하는 그런 귀찮음과 비싼 관리 싫어하는 그런 <laughs> 경제적인 마인드를 위해서 <laughs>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이게 일 년에 세 번이나 두 번만 오는 그런 시술들 위주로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 좀 효과가 오래 갈 수 있는 하이프 계열의 울세라나 슈링크 같은 강력한 근막층 위주의 리프팅을 하시게 되면 얼굴 라인이 잘 지켜지기 때문에 아마 만족도가 좋으실 거고요. 주름살의 경우에는 좀 잦은 시술이 필요하긴 하지만 그 나이 때는 침샘도 좀 많이 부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침샘이나 턱 근육 같은 경우에는 하시고 나면 좀 유지기간이 길기 때문에 이런 식의 관리라도 좀 꾸준하게 해주시면 사-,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만약에 얼굴 타입에 따라 좀 틀리긴 하지만 이렇게 너무 처져가지고 굴곡져 보이고, 어, 나이 들어 보이는 경우에는 간단한 필러 시술도 도움이 되십니다. 남성분들 의외로 필러 시술 많이 하세요. 그래서 너무 어, 이런 거 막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가볍게 필요한 부분을 필러로 이제 교정을 해드리게 되면 이 필러라는 게 금방 사라지는 게 아니거든요. 일 년, 이 년 이상 가기 때문에 귀찮게 여러 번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우리 차이스토리를 많이 봐주시는 오십 대 남성분을 위해서, 어, 간단한, 어, 필요한 조언을 좀 해드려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차이스토리로 예뻐지세요.